안녕, 푸냥이들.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꽃들을 보려고 수목원에 왔습니다. 오늘 평일이라 그런지 사람도 없고 한적하니 너무 좋았어요. 제가 거의 맨날 집에만 있다 보니 이렇게 가끔 광합성이 필요한 날도 있더라고요. 비타민 D가 부족합니다. 오늘 분명 비가 온다고 했는데, 날씨가 너무 좋지 않나요? 파란 하늘이에요. 제가 오늘 이 브이로그를 위해서 예쁜 레이스 양산도 구매했어요. 그리고 진짜 한 달을 기다려서 구매한 구두도 같이 신었는데, 와, 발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발이 다 까졌다는. 날씨도 좋고, 꽃도 볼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한 하루였습니다. 카멜레온이도 있고, 이 친구 이름 뭐죠? 이구아나?

자꾸 아, 귀여운 나비가 보이시나요? 너무 예 쁘죠. 이제 양산을 한번 자랑해볼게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제 입추도 지났는데 아직까지 너무너무 더운 여름이에요. 언제 시원해질런지. 오늘 입은 옷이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분홍분홍한 꽃이네요. 굉장히 넓어서 구경하기 힘들었어요 볼 것도 많고 굉장히 굉장히 넓어요 다음에 한번더 와야 겠어요 방향을... 봄에 오면 더 예쁜 곳들이 많을 것 같은데 나중에 봄에 한번더 오겠습니다 오, Seen them go a million times before. That's why I'm holding on. Cause I've got you, baby. Yeah, I got you, baby. At 19 with a dream in a paycheck, the wifey ripped me chain around my neck. 사실 저 꽃을 보려고 여기에 왔거든요. 그런데 알고 보니 저곳이 아니었어요. 미국 수국을 보려고 왔는데, 저 수국은 나무 수국이었어요. <목소리> 이거 왜 모르고 <laughs> 미국 수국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다 나무 수국이었다 그래도 너무 예뻐서 좋아요 여기서 사진도 찍었는데 어, 정말 잘 나오더라고요 너무너무 예뻤어요 오늘들려이고고온 양산이랑도 진짜 잘 어울리고 어고 <목소리> <목소리>

그림 같은 장면이에요. 구름도 예쁘고 날씨도 너무 좋고 캡처해서 배경하면서 할 때. <목소리> It's just 네요 <laughs> 여러분도 한번 마셔 보세요. 음. 원래 방아가 계속 돌아가는 건줄 알았는데, 살짝 물이 차야지 후두둑 떨어지면서 돌아가더라고요. 신기하죠? 어렸을 때 나이 있는데? 발이 너무 아파서 뒤로 한번 걸어 봤어. 잠깐만. 네. 잠깐만. 어, 방금 먹네? 바닥. 이 너무 귀여워. 예전에 서울에 올림픽 공원에 고 토끼랑 같이 사진 찍은 적이 있거든요. 그때 토끼 오줌을 맞은 적이 있습니다. 토끼가 오줌을 그냥 평범하게 싸는 게 아니라 이렇게 쏘면서 누더라고요. 그래서 아, 여러분, 도 토끼 가까이 가실 때 조심해야 할것 같아요. <laughs> 하멜아. 안녕. 네. 오. 진우 와, <놀람 오 Summer> 눈이 너무 신기하다. 너무 신기하다. <놀람이> 만져봐도 돼? 아니 안 먹고. 어, 뭐 먹어? 아, 서워어 아, 멍멍이가 아니겠 참. 안녕. 안녕. 우와, 혹이 났다. 혹. 서울인가? 우와, 신기하다. 수염도 있어. 가자.

You want it forever Try to play a game But you don't play for keeps Messing with a girl from the east side, yeah Kinda love you, wanna build your dreams, oh yeah But I already know better I'm a go-getter and I got me I'm good I'm head over shoes and hardwood For me, you know I wrote the book I'm moving along You want it forever. Tryna play a game, but you don't play for keeps. Messin' with a girl from the east side, yeah. Kind of love you, wanna build your dreams, on, yeah. But I already know better. I'm a go getter, and I've got me on my own. And I don't waste any time. Chasing a ghost, or don't try. I'm top of the shelf, but you up yourself to somebody else. It's too late, don't really care about all you miss.